써리 진수성찬을 오래 경영하다가 코리안 뷔페 식당을 오픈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 보니까 주차 공간도 굉장히 넓게 형성되어 있고요. 할인 행사는 있으신가요?
잠깐 맛보기를 한번 구경하시겠습니까?
네.
예.
안녕하세요. 팀 유진호 앤디권 리얼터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로히드 쇼핑몰, 런던 드러그, 월마트 바로 옆 건물입니다. 여기 로히드 스카이트레인 역에서 도보로 약 5분 정도 걸리고요. 바로 여기에 한국식 대형 뷔페 식당이 오픈한다고 해서 나와 있습니다. 바로 그 이름은 비원입니다. 여기 보니까 주차 공간도 굉장히 넓게 형성되어 있고요. 저기 쇼핑몰 주차장까지도 이용할 수 있어서 여기 200석이 넘는 대형 뷔페 식당을 이용하시는데 아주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사장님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네네. 요즘 많이 바쁘시죠?
예, 많이 바쁩니다. 써리 진수성찬을 오래 경영하다가 이번에 다시 로이드몰에 코리안 뷔페 식당을 오픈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언제 오픈 예정이시죠?
12월에 소프트 오프닝을 하고 1월 1일 그랜드 오프닝 예정입니다.
프로모션이나 특별한 할인 행사는 있으신가요?
지금까지 기다려주신 분들께 감사의 마음으로 준비하고 있는데 저희 웹사이트 SNS를 통해서 자세한 내용을 공지해 드리겠습니다.
7500 스퀘어 자리에 200석이 넘는 이런 대형 뷔페 식당인데 어떤 컨셉으로 준비하고 계시죠?
예, 일단 저희는 저희가 손수 만든 김치라든가 아니면 저희 스스로의 소스, 그리고 손만두, 돈가스 등 셰프님들에 의해서 정성껏 준비하겠습니다.
최고의 요리사들이 모여서 최고의 음식으로 이렇게 대형 식당을 오픈하는데 정말 기대되는데 잠깐 볼 수 있을까요?
아직 공사가 마무리 작업 중이라서 어수선하지만 잠깐 맛보기를 한번 구경하시겠습니까?
네네네.
예, 가시죠.
네.
네, 들어가시죠.
아, 예.
예.
어우, 너무 좋은데요?
예.
<laughs>
이 부분은 저희가 테이크아웃 area로 준비했습니다. 이 테이크아웃 area는 맛있게 드시고 나서 싸가실 수도 있고, 저희가 또한 우버라든가 스킵디시를 사용해서 delivery도 할 수 있고, 또 여기에 있으신 뭐 점심에 하시는 분들도 테이크아웃 할 수 있는 area를 마련했습니다.
네. 근처에 뭐 오피스 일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와가지고 바쁘면은 그냥 여기서 테이크아웃해서 가고 또 뭐 delivery도 시킬 수도 있고.
예, 그렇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다음 한번 네, 들어가 보시죠.
아, 네. 이거 나무도 너무 멋있는데?
<laughs> 와, 뭐 200석 정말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공간인데요. 와.
네, 그럼 제가 섹션마다 잠깐 소개시켜 드릴까요?
네네네.
네, 여기는 저희가 음식을 준비하는 뷔페식 워머고 저희가 콜드 아니면 뭐 디저트라든가 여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와. 네. 네.
네.
여기 방도 있어요?
예, 여기는 돌잔치라든가 각종 행사를 준비할 수 있게끔 룸을 준비했습니다.
오, 그러면 이 룸이 몇 명이나 들어갈 수 있죠?
예, 50에서 60분들 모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와, 프로연이라든지 돌잔치, 뭐 각종 행사를 하는데 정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겠네요.
예. 예.
예.
여기 area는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게끔 부스로 마련했습니다. 부스도, 예.
이렇게 좀 더 공간이 올라와 있고, 예.
예, 그래갖고 view를 보시면은 view도 좋고, 아마,
여기 뭐 통유리로 유리창이 그냥 사방으로 이렇게 열려 있어가지고 아주 공간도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예, 그럼 다음 섹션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네, 네.
예. 이 자리는 창가를 기준으로 해서 좌석을 쭉 배치할 겁니다. 배치해서.
아, 정말 와, 너무 진짜 멋진 공간이에요.
예.
그럼 이렇게 멋진 공간에 음식은 최고의 요리사가 준비되어 있나요?
아, 그럼요. 저희는 한식 경험 있는 20, 30년의 경험 있는 조리사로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와, 이쪽은 또 테라스까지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예, 저기는 여름에 patio에서 마음껏 한식 뷔페를 드실 수 있게끔 patio도 한 40명에서 50분 정도리 이용하실 수 있는 patio를 또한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 여기는 진짜 천정으로 이렇게, 예, 탁 트여 있는 느낌.
예, 천정에는 저희가 라이트를 설치를 해서 밤에 야경도 볼 수 있게끔 또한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사장님 이렇게 미리 보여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지역에 멋진 명소가 될 것 같은데 준비하시면서 이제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저희가 다양한 한식을 준비해서 한인뿐만 아니라 다민족 한식을 좋아하는 여러분들께 한인 음식을 소개할 수 있는 장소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규모가 크다 보니까 landlord와 여러 미팅이 있었는데 권 realtor님께서 수고해 주셔서 갖고 리스 계약을 완만하게 이루어지게 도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프로 앤디권 realtor님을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유, 별 말씀을요. <laughs> 예, 예.
예.
저희의 관계는 이제 시작이고요. 계속 비즈니스 하시면서 필요하신 일이 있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보필하겠습니다.
아유, 물론이죠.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처음부터 저희를 믿고 일을 맡겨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 비원 뷔페식당의 성공을 위해서 함께 달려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비원 파이팅!
화이팅!
Got a thing for you, and I can't let go. Although I only want the best, it's true. I can't believe the things I do for you. What you won't do.